첫 번째 동작은 점핑 잭입니다. 서서 준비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점핑 잭 삼십 회로 워밍업 진행하겠습니다. 경쾌하게 뛰어주세요. 오늘도 호흡하시고 후, 후, 앞꿈치, 후, 후, 후. 이렇게 전신을 사용하는 유산소성 운동들은 전신 근육에 혈액을 공급해주면서 운동할 수 있는 준비를 해주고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 열 번 더. 후, 후. 호흡하시고 후, 후. 세 번, 두 번, 한 번, 그만. 다음 동작은 캣 카멜입니다. 네발기기 자세로 준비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캣 카멜 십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척추 하나하나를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이 동작은 조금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골반, 척추, 목을 지탱하는 근육들이 평소에 많이 뭉쳐있기 때문에 이 동작을 통해서 하나하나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후. 다시 한번 후, 후. 자, 마지막. 그만. 다음 동작은 복부 스트레칭입니다. 엎드려서 준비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복부 스트레칭 이십 초 진행하겠습니다. 호흡을 길게 내뱉으면서 상체를 최대한 젖혀주시면 됩니다. 호흡 천천히 내쉬어 주시고요. 오 초, 그만. 다음 동작은 구르기입니다. 양손으로 무릎을 끌어안은 채 앉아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구르기 십 회 진행하겠습니다. 자, 팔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최대한 당긴 상태로 스트레칭을 진행해 주세요. 허리 근육이 늘어나는 스트레칭입니다. 앞뒤로 몸을 최대한 굴려주시고 두 번 더, 한 번, 그만. 다음 동작은 버드독입니다. 네발기기 자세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버드독 동작 이십 회씩 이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자, 팔다리 교차해서 뻗어주시고요. 몸이 좌우로 흔들리는 것을 항상 주의해 주세요. 코어 근육의 힘이 강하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흔들림이 적어집니다. 양팔부터 발끝까지 수평을 이루도록 팔 높게, 다리 높게 뻗어주세요. 자, 호흡하시고 후, 후, 다섯 번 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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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후, 후. 자, 휴식하시고 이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자, 버드독 이 세트 진행합니다. 자, 팔다리를 위쪽으로 끌어올리기 때문에 몸 뒤쪽에 있는 뭐 등, 엉덩이, 어깨 근육까지도 사용할 수 있는 좋은 동작입니다. 호흡하시고 후. 동작을 빠르게 진행하시기보다는 몸의 흔들림을 최소화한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좌우로 한, 흔들리지 않게 배꼽 주변에 힘을 조금만 더 단단하게 주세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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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좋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 마지막까지 집중. 두 번, 한 번, 그만. 다음 동작은 사이드 플랭크입니다. 옆으로 누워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어, 사이드 플랭크 사십 초씩 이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옆으로 누운 상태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골반 높게 들어주시고 옆구리 근육 쪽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체크해 주세요. 자, 등은 앞으로 말리지 않게 가슴 들어주시고 호흡은 짧게 짧게 후, 후, 후. 십 초 전, 오 초, 사, 삼, 이, 일, 그만. 자, 반대쪽 진행하겠습니다. 반대쪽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골반 옆으로 끌어올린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해 주세요. 호흡은 짧게 짧게 진행해 주시고 정강이도 되도록이면 바닥에 닿지 않은 상태에서 동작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골반 더 올려주시고요. 골반 내려가지 않게 코어 근육에 마지막까지 집중해 주세요. 오 초, 사, 삼, 이, 일, 그만. 다음 세트 반대쪽부터 준비하겠습니다. 시작. 자, 마찬가지로 사십 초 사이드 플랭크 진행하실 거고요. 가슴은 들어주시고 엉덩이는 조이겠습니다. 호흡은 짧게 짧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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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십 초 전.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화이팅! 자, 오 초. 골반 더 올리시고 삼, 이, 일. 그만. 자, 반대쪽 마지막입니다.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사십 초. 자, 옆구리에 불날 것 같은 그 느낌을 즐겨주세요. 골반 더 올려주시고 시선은 정면.
호흡은 짧게 짧게 후, 후. 잘 버티고 계세요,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겠습니다. 마지막 십 초, 오 초, 사, 삼, 이, 일, 그만. 다음 동작은 bicycle maneuver입니다. 누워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Bicycle maneuver 이십 회씩 삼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자, 등은 바닥에서 떼주셔서 복부에 계속 힘이 들어간 상태로 비틀어 주세요. 무릎은 가슴을 향해서 높게 들어 올려주시고요. 호흡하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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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휴식하겠습니다. 자, 호흡을 가다듬어 주시고 다음 세트 준비해 주세요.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십 회 이 세트. 몸통은 비트는 것에 집중하시고요. 무릎은 끌어올리는 것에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많이 비트시고 많이 끌어올려 주세요. 복부 전체를 자극할 수 있는 좋은 동작입니다. 후, 다섯 번 더 후, 후. 자, 세 번, 후, 두 번, 후, 한 번, 그만. 자, 휴식하시고 다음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십 회 마지막 세트입니다. 호흡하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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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비틀어 주시고, 자, 가슴이 좌우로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팔꿈치만 움직이지 마시고 가슴이 같이 움직일 수 있도록 두 번 더, 한 번, 그만. 다음 동작은 슈퍼맨입니다. 엎드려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슈퍼맨 이십 회씩 이 세트 진행합니다. 팔다리 교차로 들어주시면서 엉덩이부터 어깨 뒤까지 몸 뒤쪽에 있는 거의 모든 근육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뒤쪽 근육은 우리가 평소에 소홀할 수 있는 근육인데요. 자세를 유지하거나 또 많은 근육이 분포하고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다리 조금 더 높게 올려주세요. 두 번, 한 번, 휴식하겠습니다. 자, 호흡 가다듬어 주시고 다음 세트 준비해 주세요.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십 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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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좋습니다. 상체 높게 들어주시고 다리는 더 올려주시고 열 번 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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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좋습니다. 다섯 번 더. 후. 자, 세 번, 두 번, 한 번, 그만. 다음 동작은 제자리 러닝입니다. 서서 준비해 주세요. 오늘의 유산소 운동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제자리 러닝 삼십 초씩 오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무릎을 높게 들면서 조금 경쾌한 느낌으로 뛰어주세요. 층간소음 예방을 위해서 앞꿈치로만 뛰겠습니다. 뒤꿈치는 바닥에 닿지 않고 앞꿈치로만 사뿐사뿐 뛰어주세요. 호흡 리드미컬하게 해주시고 오 초, 사, 삼, 이, 일 휴식하겠습니다. 자, 십 초 휴식하셨다가 다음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이 세트 삼십 초 뛰어볼게요. 조금 더 경쾌하게 뛰어주세요. 자, 운동이 다 끝난 이후에는 땀이 비오듯 쏟아질 정도로 최대한 높은 강도로 뛰어보겠습니다. 무릎을 높게 치시고 무릎을 빠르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십 초 전 오, 사, 삼, 이, 일 휴식. 십 초 휴식 후 다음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다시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삼 세트입니다. 제자리 러닝, 무릎 높게 치시고 자, 페이스가 떨어지지 않도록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더 빠르게, 더 높게, 더 빠르게, 더, 더 호흡하시고 후, 후, 후. 십 초 전 자, 오 초, 사, 삼, 이, 일. 휴식. 자, 숨 고르시고, 자, 이제 호흡이 조금 가빠지셨을 텐데 남은 이 세트 화이팅입니다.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더 빠르게 힘내주세요. 다리가 무거우시겠지만 무릎을 높게 드는 것에 집중하시고요. 복부에도 힘주시고 더 높게, 더 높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후, 후, 후. 십 초 전. 오 초, 사, 삼, 이, 일. 휴식. 자, 이제 마지막 세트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는 최대한 빠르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 세트. 최대한 빠르게. 무릎 높게, 더 빠르게. 상체는 정면 바라보시고 시선은 정면. 팔도 최대한 빠르게 움직여주세요. 더, 더, 더 빠르게, 더 높게. 십 초. 호흡하시고 오 초, 사, 삼, 이, 일. 그만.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